가축 분뇨 처리 과정에서 발생한 악취 등으로 개선 요구가 잇따랐던 파주 환경순환센터의 현대화 사업이 첫 삽을 떴습니다. 파주시는 순환센터가 완공되면 악취 민원을 해소하고 폐자원의 에너지화에 도움이 될 것으로 기대하고 있습니다. 전병천 기자입니다.
가축 분뇨와 음식물 쓰레기 등을 처리하는 파주시 환경기초시설입니다. 1991년 준공돼 30년 넘게 운영되다 보니 시설 노후화로 인한 악취 민원이 잇따랐습니다. 게다가 운영비가 상승하고 처리 효율도 낮아지는 등의 문제도 발생해 왔습니다.
악취 냄새가 너무 많이 나서 진짜 역겹고 힘들었는데.
이에 따라 파주시가 노후된 시설을 철거하고 폐자원을 활용해 재생에너지를 생산하는 통합바이오 가스화 시설을 설치하는 현대화 사업에 본격적인 시동을 걸었습니다. 총 사업비 477억 원이 투입되는 환경순환센터는 가축 분뇨 90톤, 음식물 70톤 등 하루 160톤을 처리하게 됩니다. 우선 시는 주요 악취 발생 시설을 지하에 조성하고 향후 예산 확보를 통해 지상에 체육시설과 공원 등 주민 편익시설을 만든다는 계획입니다.
환경순환센터 현대화 사업은 파주시가 미래와 상생하고 환경과 공존하며 발전하는 녹색 성장의 핵심 동력이 될 것입니다.
악취 등으로 수십 년째 고통을 받아온 지역 주민들의 숙원 사업인 파주 환경순환센터 현대화 사업. 파주시는 내년 8월 본공사를 시작해 2026년 말 준공한다는 계획입니다. 딜라이브 뉴스 전병천입니다.